Move to Trail 유브이 스크립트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이 스크립트가 작동되면은 어떤 연출을 할 수 있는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샘플 씬이 있는데요. 아, GitHub 저장소에서 다운받을 수 있고요. 그렇게 다운받은 프로젝트에서 어, asset 폴더 밑에 Move to Trail 유브이 Examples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이 폴더에서 Move to Trail 유브이 밑줄 테스트라는 씬이 있고요. 그 씬을 열면은 어, 배경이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 이제 trail flame이 있고 trail 에너지가 있는데요. 아, 이걸 잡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게 되고요. 아, 이건 여러 가지 point light와 어떤 trail 두 개를 엮어서 구성을 한 그런 effect고요. 이 경우에 trail 에너지는 저 flame보다는 조금 더 단순한 effect입니다. 이건 약간 좀 뭔가 에너지를 흘리면서 가는 거, 그런 effect인 거고요. 그러면 이 effect에 대해서 이 move to trail 유브이라는 스크립트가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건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 스크립트가 만약에 없다면 어떻게 보이는 걸까요? 이 스크립트를 잠시 끄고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아까와는 좀 다르죠? Effect가 어, 그냥 딸려가죠. 어떤 텍스처들이. 그리고 스크립트를 켜면 어떻게 될까요? Effect를 두고 가죠. 그, 그러니까 텍스처가 딸려가는 게 아니라 그냥 제자리에 가만히 있는 느낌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이 경우도 좀 살펴볼까요? 스크립트를 끄고 움직여 보면은 텍스처가 이렇게 붙어가요. 붙어가는데 이 스크립트를 켜주면은 텍스처를 두고 가죠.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어, 샘플이 여기 하나 있는데요. Trail 밑줄 shader graph라는 겁니다. 요 경우에 이 스크립트가 꺼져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텍스처를 이끌고 다닙니다. 이끌고 다니는 거예요. 여기에 사용된 텍스처를 살펴보면은요, 이 가라는 텍스처가 사용이 됐고요. 이 move to trail 유브이라는 스크립트는 반드시 trail renderer의 텍스처 모드를 타일 방식으로 반드시 사용을 해야 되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스크립트가 켜져 있게 되면은 이 어떤 텍스처를 아, 그 위치에 두고서 이동을 하는 방식으로 렌더링이 되는 거예요. 이 스크립트가 사실 해주는 거는 뭐냐면은 여기에 지정된 move object의 이동값을 매 프레임마다 trail renderer의 재질의 UV 값에다가 전달해주는 그런 스크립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동한 만큼 유브이가 스크롤이 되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게 이렇게 쭉 길게 늘어났을 때 UV Tiling 값을 여기서 내가 고치면은 여기서 고친 UV Tiling 값이 재질에 바로바로 반영이 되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내가 재질을 고치면은 저쪽이 UV tiling에 같이 연동이 되는 그런 특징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effect를 다시 살펴볼까요? 이 effect에 사용된 shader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이 머리에 사용된 shader라서 particle shader죠. 이 trail에 사용된 shader를 봐야 됩니다. 이 에너지 효과에 trail에 사용된 shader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trail에 사용된 shader를 select shader 해서 이제 더블 클릭해서 보면은 이 shader에서 스크립트로부터 받아들이는 이동값은 요 변수에 의해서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변수는 vertex shader의 UV 값에 덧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유브이에 빼줘야 되는 거예요. vertex shader의 기존 UV 계산하는 곳에서 이 값을 빼주면 돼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거는 이 property에는 존재하지 않아야 돼요. 그래야지 재질에 계속 dirty 상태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주의를 해야 되고요. Shader graph하고도 연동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shader graph에서는 이 main texture를 blackboard에 정의를 하고요. Tiling offset 값을 조절할 수 있는 main tex 밑줄 에스티라는 게 이름 규칙으로 있어줘야 됩니다. 이 경우에는 tiling offset을 조절하는 property가 내부적으로는 밑줄 main tex 에스티가 되어야 되고요. 그렇게 되어야지 이 값이 정상적으로 main texture의 tiling offset 값으로 스크립트와 연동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blackboard에서 밑줄 move to material 유브이라는 이름의 property를 만들어 주고요. 조심할 점이 이 move to material 유브이는 이 expose가 반드시 꺼져 있어야 됩니다. 이게 켜진 채로 재질을 생성하게 되면은 dirty 이슈가 생길 수 있어요. 그 dirty 이슈에 대해서는 설명 문서에 좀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Tiling offset 값이 원래 요 move to material 유브이라는 게 없을 때는 단순히 이쪽 그 tiling offset이라는 노드에 벡터 투 값이 이쪽으로 전달되고 원래는 요 벡터 투가 바로 이렇게 들어갔어야 되는 건데 중간에 끼어들죠. 가로 스크롤에 요 값이 중간에 끼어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값을 빼고 그 다음에 이렇게 offset 값으로 이어져라가 되는 shader graph예요. 사실 shader graph의 나머지 이런 내용들은 뭐 일반적인 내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다만 요 이름 규칙들이 좀 중요합니다. 이름 규칙들이 좀 중요하고요.
사용 방법에 대한 문서가 Git 저장소에 같이 올라가 있을 텐데요. 어, move to trail UV 스크립트를 object 적용을 해야겠죠. 이름의 뜻은요, 이동값을 trail 유브이로 전달해 준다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가 적용된 object는 이 trail이 적용된 object와 달라도 돼요. 달라도 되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이동값을 추출할 건지 지정을 해야 되고, 이 경우에는 그 스크립트가 적용된 object와 동일한 object가 지정이 되어 있죠. shader에서 값을 전달받을 property 이름을 확인한다 라고 되어 있죠. 이제 디폴트 값으로 이걸 되어 있는데 이 값을 바꿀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중요한 점은 이 이름 값과 shader에서 사용하는 이 이름이 일치해야 된다는 점이에요. 여기 edit shader에서 보면은 이제 blackboard에서 사용하는 요 이름과 일치하기만 하면 됩니다. 굳이 뭐 디폴트인 이 값을 바꿀 필요는 없을 거예요. Material 데이터의 사이즈를 trail renderer 수만큼 설정한 다음에 이동한 값이 전달될 trail renderer를 등록한다 라고 되어 있죠. 설명 나온 대로 새로운 effect를 시험 삼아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기존의 effect를 끄고요. 빈 object를 하나 만들게요. 이 object에다가 trail renderer와 스크립트를 모두 다 한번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위에 샘플에서는 trail renderer를 하위 자식으로 만들었었는데 여기서는 그냥 object 하나에 모두 적용을 해 볼게요. 그래서 어, 테스트라는 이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move to trail 유브이라는 스크립트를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이 object 하나가 이동도 하고 trail renderer도 다 들고 있을 거기 때문에 move object를 자기 자신을 지정을 해주고요. 이 이름은 굳이 바꿀 필요 없다 그랬죠. 그리고 기본적으로 하나로 돼 있는데 trail을 여러 개 사용하고 싶다면은 이걸 두 개, 세 개로 지정을 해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trail renderer라는 거를 추가를 해주고요. 그러면 현재 자기 자신이 trail renderer를 들고 있기 때문에 trail renderer 역시 자기 자신을 여기다 집어넣습니다. 그럼 경고가 막 뜨죠. 뭐냐면은 element 영 번의 trail renderer라는 건 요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요, 여기에 텍스처 모드가 타일이 아니다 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아까 설명했었죠. 요 move to trail UV 스크립트는 trail renderer가 이 타일 방식으로 작동한다는 거를 전제로 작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renderer의 재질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trail renderer의 재질이 현재 material이 좀 비어 있다라는 그 경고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테스트 재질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클릭해서 재질을 하나 만드는데 아, 테스트라는 재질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테스트 재질을 여기다 지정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시간이 너무 기니까 한 삼 초 정도로 좀 줄여 볼게요. 여기까지 하고 이거를 움직여 보면은 지금 땅 밑에서 움직이고 있네요. 이걸 좀 위로 올려보면 이렇게 trail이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테스트라는 재질의 어, shader를 move to trail 유브이라는 shader에 add로 하면은 바로 잘 작동을 하겠죠. 하지만 잘 못한 경우를 먼저 보여줄게요. 그냥 일반 add shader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일반 add shader는 이 스크립트의 이동값을 전달받을 변수가 없는 shader인 거죠. 이런 경우에 테스트용 텍스처를 발라서 이걸 이동을 시켜 보면은 그냥 이렇게 들고 가요. 이 텍스처를. 단지 들고 갈 뿐이에요. Tiling 값을 이렇게 줄여주면 이렇게 길게 늘어지죠. 이 재질이 적용된 object에 바로 move to trail UV 스크립트가 있을 때는 이 재질의 tiling 변화된 값이 바로 반영이 안 되네요. 이 부분은 좀 개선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위에서 이런 경우에는 밑에서 tiling 값을 바꾸면은 여기 딱 갔을 때 자동으로 인식하는 처리가 되어 있는데 같은 object에서 작업할 경우에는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문제가 있네요. 이 부분은 좀 개선의 필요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제대로 호환되는 shader를 적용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Move to Trail UV shader에 일단 add 타입의 shader를 지정을 해주고요. 여기서 어, 테스트용 가 텍스처를 지정을 해주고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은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이유는요. 이 shader는 이 에너지 shader에서 봤듯이 어떤 grayscale의 텍스처를 이런 tint 텍스처와 조합을 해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작동하는 게 이 shader이기 때문에 아까 여기서 이제 하얗게 나온 이유는 gradient 텍스처가 없어서죠. 그래서 이런 색으로 한번 gradient 텍스처를 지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글씨가 이렇게 보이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럼 지금 어, 마우스로 움직이지 않아도 뭔가 계속 스크롤이 흐르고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요 shader의 기본적인 요 스크롤 스피드가 십이 지정돼 있어서 그런 거예요. 이 십을 일단 영으로 이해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스크롤 자체가 없도록 리셋을 하고 이걸 움직여 보면은 이렇게 어떤 그 object가 이동하는 만큼 유브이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마치 이 텍스처를 어, 제자리에 놓고 이동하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런 표현을 어, 흘리고 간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저런 흘리고 가는 표현이 이런 식의 뭔가 에너지를 질질 흘리고 다니는 그런 연출을 할 때 매우 효과적이고요. 이런, 이런 스크립트 도움 없이 이런 느낌을 주는 거는 예, 쉽지 않아요. 특히나 뭐 이동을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 할 때 예, 이거는 object의 이동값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상에는 답이 안 나옵니다. 이런 경우는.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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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그렇습니다. 어, 여기까지가 사실 대체적인 Move to Trail 유브이 스크립트에 대한 설명인데, 예제로 들어가 있는 요 shader 있죠. shader에 이런 값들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만 간단히 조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갈 때요. 그 여기에 사용되는 텍스처가 만약에 이런 식의 tiling 되는 텍스처를 썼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보이겠죠? 가까이 가서 보면 이렇게 될 텐데요. 요만큼 이제 텍스처 자체에 대한 느낌을 조절하는 값이에요. 그래서 단순히 곱해버리면은 한 일 점 오 배 정도 곱해버리면은 하얀 부위가 좀 더 많아진 거죠. 감마, 이건 이제 파워 연산을 하는 건데요. 이걸 만약에 영 점 오 제곱 정도 해버리면은 텍스처가 이런 식으로, 예, 좀 더 진해지겠죠. trail의 바깥쪽이 너무 또 끊긴 듯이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제 V 형태로 fade out 해라 라고 하면 이제 이런 식으로 바깥쪽이 fade out이 되는 게 되는 거예요. 근데, 어, V 형태를 좀 더 뾰족하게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이거를 이제 삼 정도로 올리면은, 어, 재질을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하면 좀 더 직관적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V fade가 없을 땐 이렇게 해도 되고, V fade를 하면은 가운데만 남기는 거예요. 그리고 V fade 자체가 얼마나 더 뾰족할지 하는 그거에 대한 이제 파워 곱수고요. 한 오 정도 해보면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 상태에서 이거를 쫙 옮겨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남겠죠. 요 tiling 값이 이게 좀 더 길게 찍 늘어졌으면 좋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길게 늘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얘를 영 점 사 정도 tiling을 걸면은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흘리고 다니는 거고요. 어, 이렇게 되겠죠. 음, 너무 줄였나? 이걸 한 영 점 이 정도 UV tiling을 여기서 가-, 고쳐줍니다. 영 점 이 정도. 그러면은 이렇게 흘리고 다니는 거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전혀 움직이질 않으니까 이거를 약간 좀 한 삼 속도 정도로 움직여라 라고 하면은 기본적으로 살짝 이렇게 흘리고 다니는 거죠. 근데 끝에, 끄트머리가 너무 딱 끊기는 느낌이 좀 별로다 가 되면은 trail renderer에서 여기서 이제 컬러를 이쪽 컬 알파를 확 줄여주면은 자, 이게 이런 식으로 뒤로 가면서 사라지는 그런 효과가 되는 거겠죠. 다듬으려고 하면은 다듬을 게 굉장히 많은데, 어쨌든 여기에 이제 예제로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으니까 요거를 잘 살펴보면은 아, 이게 어떤 식으로 사용을 하면 되겠구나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설명 문서에서 이제 좀 더 설명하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좀 설명이 됐던 부분이네요. 모드가 타일 방식으로 되어야 되고, 이건 trail renderer에 대한 설정입니다. 어, shader graph하고 연동할 때 이름 규칙이 세 가지가 있고, 특히나 요 move to trail 유브이에는 expose가 반드시 꺼져 있어야 됩니다. off로. 그래서 원래 정상적으로 전달되어야 할 UV offset 값에 잠깐 얘가 끼어들어서 이 world 이동 값을 빼주는 거예요. 좀 더, 한 번 더. 그래서 이제 shader graph 사용할 때 여러 가지 자세한 내용을 여기 문서로 적어 놨고요. Shader graph와 코드 형태의 custom shader를 둘 다 익숙한 사람이라면 shader graph보다는 custom shader 쪽이 좀 더 심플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Custom shader에서 사용하는 데는 별거 없어요. 이건 현재 URP 기준인데요. 에이치엘에스엘에서 move to material 유브이라는 전달받을 요 변수를 선언하고 그거를 유브이에 빼주면 돼요. 여기 앞에 뺄셈이죠. 여기선 덧셈으로 보이지만 결과적으로는 뺄셈이 되는 거예요. 유브이에. 가로 X 방향의 유브이를 빼주는 거고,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property에는 그 요 move to material 유브이를 절대로 선언할 필요가 없어요. 이걸 선언을 하는 순간에 아까 shader graph의 blackboard에서 expose를 켠 거와 같은 결과가 됩니다. 그 다음에 그 main texture에 대해서 작동을 합니다. 요 move to trail 유브이라는 거는 Unity shader에는 main texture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름이 main texture거나 아니면 이게 main texture가 아니라 뭐 base map이 됐든 뭐가 됐든 다른 텍스처 이름을 쓴다면 앞에 main texture라는 attribute를 붙이면 돼요. 이 attribute를 사용함으로써 다른 이름을 쓸 수 있는 자유도가 생기겠죠. 하지만 shader graph는 그런 자유도 없이 그냥 밑, 밑줄 main text 쓰면 되고요. 자, dirty issue가 뭐냐면은 Unity 재질은 더 이상 shader에서 사용하지 않는 property도 재질은 다 기억을 해요. 그래서 발생하는 문제인데, shader graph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재질을 선택을 해 볼게요. 이 재질을 선택을 하고 이 재질이 사용하고 있는 여러 가지 property들은 여기 이제 debug mode로 보면은 save, saved property의 float에 보면은 여기에 기록되는 값들이 shader에서 더 이상 사용하지 않은 값들도 재질은 다 기억을 해요. 왜냐? 평소 Unity 사용할 때 다른 shader로 전환을 했는데 새로 전환한 shader에서 새롭게 사용하게 된 property 이름을 어떻게 알고 재질은 다시 옛날 값을 또 들고 나오는 경우를 많이 겪었을 거예요. 그게 여기서 다 기억을 하고 있어서 그러는 건데, 요 property가 재질에 요 saved property에 존재하게 될 경우 계속 그 값이 재질이 변경됐다라고 나와요. Git 같은 버전 관리 tool을 사용할 경우에는 그 재질이 계속 uncommitted change로 체크가 될 거라는 말이죠. Custom shader에서는 간단해요. 여기서 해당 property를 사용하지 않으면은 그런 일이 생길 일이 없어요. 하지만 문제는 shader graph는 blackboard에서 expose가 기본으로 켜져 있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shader graph를 저장하면은 재질의 요게 property가 저장이 돼 버립니다. 그러면 계속 이제 dirty issue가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가 전반적인 요 move to trail 유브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